시설관리 업무 매뉴얼을 소개하는 가야산티비입니다. 시니어 재취업 영상에 이어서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참고로 가야산이 정년퇴직 후 시설관리 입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년 퇴임 후 제이의 직장생활. 영년 이월 십오일 평소와 같이 아침에 출근, 커피 한 잔과 각 부서의 업무 결지와 부서장의 아침 업무 회의를 마치고 각 부서의 사무실, 생산 현장의 이상 유무를 확인 후 자리에 돌아와 업무를 시작하려고 할 때 대표님실에서 커피 한 잔 하자는 연락이 왔다. 결론은 오십오 세 정년, 사전 임원 해임 통보였다. 주민등록상의 생일 삼월 십오일, 일 개월 전 통보. 이미 예측을 하고 있었지만 그 순간의 기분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네요. 칠 일간 업무 인수 인계서를 작성하고 혼자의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나와 함께 많은 땀을 흘리며 중견기업으로 성장시킨 동료들과 헤어짐이 너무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한참 열정적으로 일할 나이, 만 오십오 세, 사직 후 칠 일간 아무런 생각 없이 지나갔어요. 뭐라도 해야 한다는 생각에 취업 사이트 세 곳에 이력서를 등록했어요. 나를 필요하는 회사에서 연락 오기를 기다렸죠. 사십여 년 직장 생활의 습관이 집에서 쉬는 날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다고 표현할까요? 약 일 개월 뒤 인천의 모 시설관리용역업체에서 면접 요청에 전화가 왔어요. 근무는 학생문화회관이었습니다. 과분하게도 자격증 덕분에 소장 직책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설관리 업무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시설관리에 대하여 아는 지식도 없었어요. 근무를 하면서 기술 업무 매뉴얼을 하나하나 익혀갔어요. 주로 하는 업무는 냉난방과 램프 교체였어요. 그 외에 할 일은 거의 없었죠. 하루가 좀 지겨울 정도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많은 시간에 다른 자격증 취득을 위해 공부라도 했으면 하는 후회를 합니다. 이곳은 일 년 단위로 용역업체가 변경되어 이 년간 근무를 하면서 지식 습득은 소방 오동작 복구 방법과 배관 누수 시 조치 방법 정도였어요. 그래도 시설관리 업무가 뭔지, 용역회사의 특성, 갑사의 갑질들 많은 것을 알게 했어요. 특히 직장생활에 고위직 자존심 버리는 것을 확실하게 느껴서요. 이 년 뒤 모집 공고를 보고 현 직장으로 이직했죠. 무엇보다 주말 부부생활을 청산했어요. 시설관리가 어떤 업무를 하는 것인지조차 몰랐었고 일단 부딪혀보자는 생각밖에 없었던 제가 현 직장에 십이 년 차를 보내고 있어요. 입사부터 지금까지 계속 근무하는 동료도 두 분이 계시고 다른 동료들도 이 년 이상 근무를 하고 있어요. 함께하고 있는 동료들 평균 나이가 육십육 세네요. 육십 세가 막내랍니다. 이제는 어떻게 아름답게 떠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년을 앞두고 계시는 분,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시니어님들, 시설관리에 도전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시설관리직에 근무하시는 분들 파이팅 하세요. 시설관리 업무 매뉴얼을 소개하는 가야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